안녕하세요. 행복주부TV입니다. 이번에 제가 사용해보고 너무 괜찮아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 가족이 농장을 구매하고 벌써 두 번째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에는 정말 집이 아닌 이상 카라반이든 농막이든 어느 정도 난방이 될 때까지 너무너무 추워서 아이들을 데려가면 정말 처음에는 오들오들 떨어야 하고 농막 바닥은 발이 시려울 정도로 춥습니다. 그런데 이걸 해결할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는 스마트 플러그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 집안에서 난방, 가스, 전기 거의 대부분을 스마트폰으로 제어가 가능하시잖아요. 혹시나 해서 찾아보니 스마트 플러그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걸 잘만 쓰면 정말 정말 편리할 것 같아서 여러 개 주문했습니다. 처음에 스마트 플러그를 주문한 계기는 아이들 학원 때문에 항상 금요일날 저녁 늦게 도착하게 되는데요. 도착하면 너무 깜깜해서 남편이 가로등을 설치했거든요. 처음에는 타이머를 사용했습니다. 타이머를 달아서 요일과 시간을 설정해 놓으니 우리가 못 가는 날에도 혼자 불이 켜졌다 꺼져서 에너지 낭비더라고요. 혹시나 해서 스마트 콘센트를 검색해보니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콘센트에 설치해 놓고 도착 직전에 켜서 밝게 주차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 타이머가 몇 개 남아서 저희 카라반 충전선에도 연결했습니다. 카라반도 3주 이상 충전을 안 해주면 배터리가 방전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충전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사정이 있어서 농장에 못 오는 경우에도 카라반 충전을 집에서 할 수 있으니 완전 신세계더라고요. 배전반도 남편이 만든 거랍니다. 그리고 또 농막의 사용. 이건 정말 대박. 너무너무 좋아요. 농막 전기 판넬에 콘센트에 연결해 놓고 도착 전 5시간 전부터 바닥 난방을 틀어놓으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겨울에 농막 처음에 들어가면 얼마나 추운지 아시죠? 냉장고가 따로 없는데 스마트 플러그를 사용하니 문 열자마자 따뜻해서 너무 좋았어요. 인터넷에 검색하면 여러 종류들이 나오는데요. 저희는 기존에 CCTV를 PT링크 회사 거를 사용하고 있어서 어플을 같이 쓰는 게 편할 것 같아 PT링크 제품으로 주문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피티링크는 국내 회사라서 AS도 잘 되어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진짜로 AS 받아보았고요. <laughs> 저는 전기와 관련된 거라 될 수 있으면 우리나라 제품을 선호합니다. 어떤 제품을 사용하시든 편하실 거예요. 참 꼭 와이파이가 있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꿀팁 하나 더 드리자면 바닥에 이불이나 카페트를 꼭 깔아두세요. 그래야 바닥 열이 빠져나가지 않고 머물러 있어서 아주 따뜻합니다. 이제 주말 농장에도 휴식기가 찾아왔네요. 군고구마도 구워 먹고 쉬면서 맑은 공기 많이 많이 마셔두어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짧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도 농막에서 가성비 저렴하게 난방할 수 있는 제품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